잠깐만. 뭐요? 어? 아, 씨발. 아! 잠깐만. 어, 야! 야! <laughs> 안녕하세요. 사랑하고 존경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탄단지입니다. 오늘 할 챔프 단일모드 블리츠 크랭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끝. 팔. 잠깐만. 나이스. <laughs> 저마 저마 거기도 전에 잡았네. 내가 너무 잘 끌었다 이거. 넌 집 가라. <laughs> 왜 집을 안 가고 있어 얘. 마나보호막도 없잖아 방금 빠져가지고. 아니 뭐하는 짓이야 블리츠. 그냥 개처맞고 죽었네. 진짜 말 그대로 개처맞고 죽었네.
넌 이제 끝장이다.
어? 아 씨발. 아! 야 너는 끌었어야지. 아 진짜. 야 나가 그냥. <laughs> 아니 내가 이를 다 뺐으면은 너는 끌어야 될 거 아니야. 야 이 깡통 새끼야. 아니! <laughs> 어 씨. 어 잠만. 왜 이렇게 아파 왜 이렇게 아파 왜 이렇게 아파 왜 이렇게 아파. 씨. 죽어. 컷. 이야 잘 끈다 야 너. 컷. 잠깐만. 어 야! 야! <laughs> 그걸 못 끌면. 오 뭐야 만년설이 같네? 야 난 크라켄 나왔어. 나 에이디야. 니들 다 에이피네? 어, 나 혼자 에이디네. 아 괜 뭐지? <laughs> 나 그냥 이 예측해서 다른 데 썼는데 전멸을 빼버렸네. 더 좋은 걸 뺐잖아. 누군가 먹어. 이쯤? 아 씨발 뭐야. 컷! <laughs> 이 자식아 에이디 불치야. 어? 주먹으로 맞아 죽어볼래? 아니 집 가는 블리츠를 왜 막아. 그러니까 어? 곱게 집을 가고 있구만. 우석이 좀 느린데? 어 뭐야. 야 이렇게 게임이 끝나? 어 개노잼으로 끝났네. 이건 영상으로 쓰지도 못하겠다. 아이씨.